이게 알지죠? 자, 알지자는 화살시와 입구가 나왔네요. 그러니까 어, 화살에 이제 작은 활궁이죠. 자, 요렇게는 둘이 이제 짝꿍이에요. 자, 여기 활에, 활궁에 화살을 달아서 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가는 화살, 화살이 쏘세요 하면은 쏜살같이 나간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화살처럼 빠른 것을 어, 쏜살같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화살이 나가는 입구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어, 그것을 이제 시구라고 해요. 시, 구. 이거는 입구잖아요. 그래서 화살이 나가는 곳을 뭐라고 한다? 시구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말에도 판소리에 보면은 얼씨구 하면서 이렇게 장단을 맞추잖아요. 네, 그래서 들어간다, 얼씨구 들어간다 이렇게 하잖아요. 어, 우리말도 어, 다 어원이 어, 한자가 먼저 나왔기 때문에 예, 한자하고 밀접하죠. 그리고 우리가 한글이 나오기 전에는 우리말이 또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말과 한자와 또 지금 한글과는 연계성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화살처럼 빨리 입으로 하는 말을 알아들어야 되겠죠. 네, 그것을 알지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식 정보화 사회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지식, 알식이죠. 알지가 있고, 자, 이것은 빨리 알아듣는 거고, 알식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리잖아요. 소리? 소리를 빨리 알아들은 소리를 새겨놔야 돼요. 창으로 어, 글을 새기듯이 뇌에 새겨서 중요한 말, 중요한 말을 말씀언이라고 하잖아요. 자, 이것을 알식이라고 그래요. 알지와 알식. 이것을 우리가 지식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지식은 지혜를 내기 위한 기본이에요. 어, 홍수와 같은 지식을 많이 갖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바르게 밝게 사용을 해야지만 지혜가 되는 거죠. 어떻게 밝게 사용을 하느냐? 지식을 알아가지고 해처럼, 해처럼 밝게 쓴다. 나에게도 밝게 쓰이면은 타인에게도 밝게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것을 지혜, 지라고 해요. 그러면 지혜지는 알지에서 여기 해처럼 밝게 쓰는 것을 지혜지라고 하면은 지혜해도 있겠네요. 자, 지혜해는 쌀이비 해예요. 쌀이비. 자, 여기 산에 가면 쌀이나무가 있죠. 그래서 이것을 쌀이비 해. 그리고 쌀이비로 눈을 썰 때는 쌀이비로 쓸잖아요. 예, 그래서 눈을 확 쓸면은, 예, 눈이 확 이렇게 눈덩이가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문학적으로 하늘에서 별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서는 이제 죽은 별이 되겠죠? 그것을 땅에 떨어진다, 살별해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것이 쌀이비를 들었어요, 손에. 들고 눈을 썰듯이 마음도 쌀이비로 쓸어줘야 돼요. 네, 잠시만 멈추면은 먼지가 쌓이거나 또 남이 눈을 밟고 그 위에서 쓰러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의 비를 들고 마음을 쓸어내준다. 이것을 예, 지혜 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지혜는 늘 잠시도 멈출 수가 없어요. 밝고 바른 마음으로 갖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지혜를 알아봤는데요. 형성자가 되겠죠? 예, 그리고 알지는 회의자예요. 회의자. 또 이번에는 나타날 현이죠. 자, 나타날 현은 또 구슬이네요. 구슬. 자, 구슬도 닦아줘야 되겠죠? 예, 그래야지만 사람이 그 빛나름을 볼 수가 있어요. 예, 눈으로 어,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요것이 구슬옥이고 요것이 볼견이거든요. 어, 그리고 볼견은 어른들께는 우리가 찾아가서 뵈드려야 돼요. 그래서 별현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미 은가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드러나게 해주는 것을 나타날 현이라고 그래요. 나타낼 현도 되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의 현재는 과거의 나이고 지금이 내일의 나이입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을 늘상 충실히 살면 내일이 뭐 두렵지 않겠죠. 네, 그래서 현재 어, 돈도 뭐니 뭐니 해도 현금이 최고잖아요. 네, 그래서 나타날 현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당연히 형성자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전이고 큰 책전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게 법전이고 책전인가 한번 또 풀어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책을 이제 이렇게 대나무로 죽간을 이제 했었죠. 종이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래서 이것이 책책이에요. 근데 요것이 이렇게 온 거죠. 이렇게 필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이거는 손으로 이렇게 두 손으로 들은 거예요. 큰 책이고 우리에게 양식이잖아요. 그래서 공경하는 뜻으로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이렇게 돼가지고 책을 두 손으로 들고 있는, 공손하게 들고 있는 모습, 뭐 법전이 된 거죠. 그래서 이것은 회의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종이지가 왔네요. 종이지. 종이지는 형성자예요. 자, 어떻게 해서 형성자인지 또 알아봐야 되겠네요. 자, 부수 뿌리 보고 만든 글자. 이렇게 나무가 뿌리가 이렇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나무는 잘 자라는데 뿌리를 우리가 땅속에 있기 때문에 못 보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가 무너졌을 경우 뿌리를 이렇게 볼 수가 있다. 그래서 뭐 보고 만들었다? 뿌리 보고, 나무 뿌리 보고 만들어서 이것을 우리가 뿌리씨라고 하면 좋겠죠. 어. 그리고 우리는 조상에 뿌리가 있는 조상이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성씨를 가진 거예요. 우리가 성씨씨. 그래서 조상 중에 이제 훌륭하신 나라의 공로를 세우면은 우리가 성씨를 받게 된 거예요. 자기 자신 성을 말할 때는 어, 겸손한 그 칭호로 이가입니다 하거든요. 그런데 다른 사람 성씨는 타인은 공경을 해야 돼요. 아, 조상이 훌륭하시군요 해가지고 아, 김씨이시군요. 그래서 성씨 씨라고 해요. 근데 모계사에서 부계사회로 넘어오면서 엄마 성을 모계사회에서 쓸 때 태어나서 이것은 성씨 성이고 이건 모계사회죠. 모계사회 계집녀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는 부계사회에서는 또 아버지는 어머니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각시를 반드시 함께 해야 되겠죠. 좋은 각시를 얻은 거예요. 자, 그래서 성시시, 각시시, 뿌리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씨에서 뭐로 갔다? 지로 간 거죠. 지로. 그래서 예전에는 우리가 채륜이 종이 발견을 하기 전에 뭘로 썼을까요?
글을 대쪽에다 쓰다가 비단 천에다 썼어요. 그래서 실사가 이렇게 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천 다음에 이제 종이가 나왔다고 해서 종이 지가 된 거예요. 그러면은 이것은 나무 뿌리가 위에 있을까요? 밑에 있을까요? 당연히 밑에 있죠. 그래서 이것은 밑저라고 그래요. 그리고 고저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높은 곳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낮은 곳에 있다. 그래서 낮을 저라고 그러죠. 그래서 저지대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해저 이말리 하면은 그건 이제 바닥저가 되는 거예요. 큰 집에, 바다라는 큰 집에 바닥이 또 아주 있죠? 그러니까 요거를 반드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바닥저예요. 해저 이말리 할 때는 바닥저. 네. 자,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어, 소리음 플러스 열십이 왔어요. 그래서 이것은 글장도 되고 또 악장도 되는 거예요. 자, 악장은 우리가 이제 음악을 이제 일 악장, 이 악장 하잖아요. 그러니까 음악 소리, 음악 소리가 한 단락 끝났다. 그래서 일 악장, 이 악장 할 때는 이것이 악장장이 되고, 또 우리가 이제 문장이 하나 끝나면은 이제 일 장이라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글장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구술장 하면 뭐 넣으면 될까요? 네, 맞았어요. 구술은 당연히 구술옥이 들어가죠. 네, 이거는 구술장이에요. 구술장. 구술장은 붓소 어디에서 찾을까요? 당연히 구술옥에서 찾죠. 우리 이제 풍습에는 그 아들을 낳잖아요. 그러면은 농장 지경이라고 해요. 농은 여기 구슬을 두 손으로 아주 유연하게 놀고 있는 거예요. 농장. 지자는 예, 앞으로 나아간다는 뜻이죠. 네. 경, 경사, 경. 그러면은 이제 공주, 왕자 말고 공주를 딸을 낳으면은 뭐라고 써붙일까요? 여기는 농와 지경이라고 써붙여요. 당연히 농, 와는 뭘까요? 기와와예요. 예전에는 그 소꿉놀이를 할 때 이 기와, 깨진 기와에다가 그 반찬놀이도 하고 제사 진열하는 거 그런 거 놀이도 하고 했거든요. 그래서 예, 딸을 낳으면은 살림꾼 해서 농화지경이라고 하고, 아들을 낳으면은 글을 해서 크게 쓰인다는 그런 뜻으로 농장지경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또 글을 이제 잘못 알으면은 아는 게 이제 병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막힐 장이에요. 글 때문에 막힌다. 글에 갇히는 수가 있어요. 지혜롭지 못하면은 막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막힐 장이에요. 장애가 오는 거예요. 막힐 장. 그러니까 이것은 회의자가 되면서 다음 이제 상급이나 이급에 가면은 높은 급수는 음이 이제 그대로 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글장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재는 또 두재, 또 거듭 올린다, 거듭재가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서 또 이렇게 두재, 거듭재가 될까? 한자는 모르면은 더욱 그 암기하지 말고 그림으로 도화 문자로 빨리 이제 봐야 돼요. 그래서 이것이 뭐냐면은, 자, 이렇게 우리가 나무를 이렇게 겹쳐 놓은 거예요. 겹쳐서 걸쳐 놓는다는 말이 맞겠네요. 걸치다. 선생님 젊은 날에는 예, 찻집에서 어, 시간을 좀 보낼 때 성냥개비로 이렇게 걸치는 이런 놀이를 했었어요. 자, 그래서 이게 걸쳐 놓은 모습, 거듭 올쳐놨다. 그래서 거듭재, 다시재, 두 번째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하는 일을 재활용, 또 재수한다, 그런 거에 쓰입니다. 예. 자, 그런데 어, 여기에다가 계속 더 올려놓는다. 더 올려놓는다 그러면은 많은 것을 계속 더 올려놓는다. 풀 엮음새처럼 계속 많이 올려놓는다. 그러면은 이것이 어긋쌓을 거예요. 나무를 어긋 쌓는 거죠. 어긋쌓을 구예요. 구성한다고 할 때. 그런데 더 이것을 뭘로 확실하게 재질을 알려준다? 나무로. 그래서 이것을 쌓을 거라고 해요. 그러면은 음, 하수구 할 때 그 땅 밑으로 하수구를 만들잖아요. 어, 그런 것을 이제 도랑구라고 그래요. 또랑이라고 하고. 그럼 거기는 무엇이 흐른다? 네, 맞았어요. 물이 당연히 흐르죠. 토목공사 하는 거예요, 지금. 예, 이렇게 하면 이제 또랑구가 되는 거예요. 도랑구.
자, 그래서 요것이 풀엮음새라고 그랬죠. 풀엮음새. 그러니까 요것도 형성자가 되는 거예요. 형성자. 자, 그 다음에 물고기 어는 당연히 배웠죠. 물고기는 어디서 살까요? 물에서 살죠. <laughs> 네, 그래서 요거는 물고기를 잡는 거예요. 그래서 고기 잡을 어예요. 자, 어촌 할 때도 고기 잡아서 생활을 하는 곳이니까 물고기 어를 쓰면 안 되고 고기 잡을 어를 써야 돼요. 자, 어부 할 때도 물고기 어를 쓸까요? 고기 잡을 어를 쓸까요? 그렇죠. 네. 그래서 당연히 형성자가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것은 차례제가 나왔네요. 차례제. 차례제도 앞에서 아우제를 했기 때문에 다 어느 정도 기억이 날 거예요. 자, 이것은 화살이에요. 화살. 우리는 동이족이기 때문에 당연히 활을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생활에서 이제 활을 많이 이용을 했죠. 어, 그래서 활에다가 이렇게 끈을 이렇게 끈을 맨 거예요. 근데 차례대로 끈을 매어야지 이것이 우리가 연습용으로 쓸 때 엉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끈을 감아가지고 차례로, 차례로 감는다. 그래서 이것이 차례제이면서 아우제로 이제 간 거예요. 아우제. 자, 우리 속담에는 예, 형제의 우애에 있어서 어, 찬물도 위아래가 했다? 형님부터 마시게 하는 거예요. 형님부터 드세요. 이렇게. 예, 그래서 형에게 먼저 양보를 하는 거, 그것이 질서, 차례가 이제 되는 거죠. 그러니까 형만한 아우 없다. 그런 또 속담도 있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말에는 학부형이 있어요. 학부형. 학교에서는 아버지 대신 형이 이제 가는 거예요. 형. 그래서 학부형이라고 해요. 아버님은 이제 먹거리 때문에 수협 생활이라든가 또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죠. 외국 출장도 가시고 멀리 출장을 가시니까 형이 아버지 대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학부형이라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형은 아버지처럼 공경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공경할 제도 되는 거예요. 아우가 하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공경할 제는 여기다가 당연히 마음심을 놓으면 되겠죠? 그래서 형우제공이라는 아주 훌륭한 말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차례제는 당연히 형성자다. 자, 지금 이제 사 급을 하고 있는 중인데 거의 형성자가 이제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사 급이 지나면 삼 급인데 삼 급이 이제 그다지 어렵지 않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어, 일 번을 망할 망으로 많이 우리가 인식이 돼 있어요. 망할 망. 근데 죽을 망도 있죠? 근데 실제로는 예, 달아날 망이 있어요. 갑자기 우리가 돌아가시면은 어, 어딘가에서 또 나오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달아나다. 근데 이것은 고자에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이 으슥한 곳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어린이 놀이 중에 술래잡기가 있어요. 그 술래잡기를 하면서 이제 온이가 있잖아요. 그 하나 둘 셋 하면은 다 이제 숨기 놀이를 하잖아요. 예, 그것은 우리가 삶과 죽음이 둘이 아니라 하나다라는 그런 기본적인 생활 철학이 들어간 놀이예요, 놀이. 예, 그래서 어, 술래잡기 나오는 또 온니가 있죠, 온니. 예. 자, 그래서 여기 수물운이 여기 달아날 망의 고자예요, 고자. 예. 그래서 망자가 나오면은 또 이것이 다 음이 이제 망으로 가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망령들 망이에요. 그러면은 여기 망령은 여자? <laughs> 여자하고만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계집년은 이제 정신력이고 마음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마음을 바르게 쓰지 못하면은 망령이 들었어요. 마음이 바르지 못하면은 당연히 말도 망언이 나가게 되겠죠. 망령들 망은 꼭 여자만이 아니라 정신을 가꾸지 않으면 망언을 하고 치매가 온다. 그런데 또 요 망자는 이게 달림이죠. 자, 요것은 고들정이에요. 고들정. 예, 그래서 곧은 마음으로 자기의 바램을, 그림을 그려야 되겠죠. 자기의 희망을 뭐 밖으로 막 드러내는 사람도 있긴 있어요. 그렇죠? 그렇지만은 마음속에 어, 그 그림을 잘 그려가지고 어, 바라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바랄 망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희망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이게 무늬를 내는 거, 천에다가 무늬를 냈고, 그래서 이건 바랄 희고, 이것은 바랄 망이에요. 희망.
네, 그래서 여기 망을 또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요것도, 요거는 회의자가 되겠네요. 자, 요거는 머리하고 여기 머리, 사람 머리하고 여기 수물은이 합쳐가지고 어, 망할 망이 됐기 때문에 회의자고, 나머지 이런 것들은 이제 형성자가 되겠어요. 자, 요거는 이제 법식예네요. 법식예. 법식예. 두음 법칙에서 앞에 오면 예가 되겠죠. 어, 우리가 그 예시문이 있죠. 예에서 고르시오. 음, 본보기도 되는 거예요. 본보기. 본보기 예. 그러면 또 막연하죠. 어떻게 해서 본보기고 법이 됐는가? 그것을 또 풀어봐야 되죠. 일단은 사람이에요. 사람. 그리고 요것은, 요것은 뼈 앙상할 알이네요. 죽을사 변으로 이제 많이 익혀 있는데 뼈 앙상할 알. 예, 얘 부수 이름이 뭐라고요? 뼈 앙상할 알. 그런데 여기에 뭐가 들어갔어요? 칼도가 들어갔네요. 칼도. 예. 그러니까 뼈를 굵은 뼈, 작은 뼈가 이렇게 있죠? 그러면 요것을 칼로 벌리는 거예요. 그래서 뼈를 칼로 벌린다. 그래서 이것은 벌릴 열이 되는 거예요. 근데 고산지대에서는 예, 우리가 죽으면은 만물을 사실은 다 이제 어, 은혜를 받았잖아요. 그것을 우리가 다시 되돌려 준다면은 그런 뜻으로 우리가 그 고산지대에서는 조장제도라고 있어요. 그래서 독수리라든가 새들이라든가 다른 미물들이 먹기 좋게 살과 뼈를 다 발라가지고 장례를 지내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가족들이, 남아있는 가족들이 볼 때는 너무나 <laughs> 아프죠, 마음이. 그리고 나머지 뼈까지도 다 불을 이제 태워가지고 재로 이제 땅으로 되돌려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너무 마음이 아프다. 그런 것을 맵다고 그래요. 매울열이라고 그래요. 매울열. 또 막 세차다. 세찰열. 혼신을 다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뼈를 칼로 가르듯이 옷을 이제 벌리면 옷이 어떻게 되겠어요? 찢어지겠죠. 예, 그래서 이것이 찢어질 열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균열했다고 할 때 찢어질 열이에요. 그런데 이 찢어질 열이 뭘로 갔다? 본보기 예로 갔는데, 자, 우리가 이제 여기 본보기 예인 사람을 하나 뒀어요. 자, 이열 그러면은 자, 여기 두 사람이 쓰는 거예요. 삼 열 하면은 세 명 맞았어요. 세 명. 그러면 여기가 본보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이렇게 뒤로 쓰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을 본보기로 삼는다. 그래서 얘 이름이 본보기 얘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예, 한자는 뭐 획순이 많으면은 조금 어려운 듯 하는데 사실 이야기를 넣어주면은 아무리 획순이 많아도 더 재밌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을 벌려서 쓰게 하는 것을 본보기로 삼았다. 그래서 본보기 얘까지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도 늘 살면서 좋은 본보기가 돼줘야 되겠죠? 자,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